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66일차에 대해서 말씀을 좀 짧게 드리겠습니다. 66일차는 정형외과, 집 앞에 정형외과가 하나 새로 오픈을 해가지고, 어차피 굳이 멀리까지 갈 필요 없으니까 한번 가서 다시 뭐 골반이나 발목 요런 데를 좀 더 좋게, 지금보다는 낫게 근육을 풀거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갔는데, 혹시 몰라서 혈압을 한번 재봤어요. 혈압을 한번 재봤는데, 처음에는 요렇게 나왔습니다. 근데 요게 71에서 94도 나왔는데 혹시 몰라가지고 한 번 더 재봤는데 64에 81이 또 나오더라고요. 그 저혈압 증세가 있을 때 가슴 답답하고 눈이 흐릿함, 또 숨쉬기 어려움, 뭐 요런 거 있을 때 이렇게 혈압이 요랬는데, 거기에 한 30분 동안 물리치료를 받았어요. 물리치료를 받고 나니까 그분께서 제가 어떤 상태라라는 거를 설명을 좀 드리고, 그분도 과거에 뭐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다리가 거의 안 움직인 적이 있다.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몸의 순환이 잘 되는 상태로 그 마사지를 해주셨어요. 그렇게 해주시고 나니까 딱 혈압하고 맥박수가 동일하게 딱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몸의 순환이 잘 되게 하는 방법이 일단은 혈압을 정상적으로 돌리는데, 과거에 제가 소염 진통제, 신경과 약, 그리고 철분제를 먹어서 혈압이 좀 돌아왔다 라고 한번 말씀드렸었어요. 근데 신경과 약을 복용을 지금 계속 한 3주간 하고 있는데, 지금에서 제가 판단하기로는 신경과 약이 혈압을 되돌려 주는 데에 보조적인 역할이지 않을까. 그리고 소염 진통제는 지금 먹고는 있진 않지만 다른 부분이 이 혈압을 드라마틱하게 올리진 않았을까.
그래서 지금 시금치를 조금 많이 먹었어요. 시금치를 좀 많이 먹었는데 다시 혈압을 재볼 건데, 시금치를 많이 먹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순환을 좋게 해서 그런 건지 확실히 알 수는 없습니다. 혈압에 좋은 음식이 치즈, 염분도 조금 더 섭취를 해야 된다고 하길래 치즈도 하나 사 먹었거든요, 어제. 그러니까 좀 아침에 일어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. 좀 눈이 팍 떠지지 않고 조금 더 피곤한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 한 번 더 혈압을 재보고 제가 철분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 염분인지 또는 염증 때문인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확실한 거는 순환계 문제고, 마사지를 한번 받고 나서 혈압과 맥박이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것은 순환계 문제고, 순환계 또한 이 공황 증세의 일부니까 전부 배제는 안 하고 하나씩 하나씩 다시 한번 try를 해보려고 합니다. 시금치 마트에서 파는 큰 팩 2개를 사가지고 한 팩 정도 먹었고, 그리고 치즈도 하나 먹었습니다. 그 상태에서 제 혈압이 계속 유지가 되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체크를 하고 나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